Explosive number of cases, it's really nearly impossible to conduct proper contact tracing.
East Asian countries have been a lot better, for instance, at contact tracing. So in places like South Korea, around 80% of people are identified through contact tracers. In Italy, which has done better than other European countries, that's around 30%. And many European countries didn't make the most of the lockdowns to boost.
네, 내일 오전에 8시 반 오세요.
음, 왜? 8시 반에 뭐 있는데?
오전에 아마 5, 6명 상담 환자 있어요.
오전에 5, 6명 환자 있다고?
네.
어, 알았어. 어, 지금 좀 느렸던 미국과 유럽, 에서 오히려 올해는 아시아권에 비하여 경제 그 회복 속도가 높고 경제 발전 그 율이 높아지고 회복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아시아권이 처음에 좀 빠르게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에 좀 적응을 해서 하는가 싶더니 경제 회복 면에 있어서는 좀 지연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요. 또 태국, 호주, 이런 나라들은 굉장히 잘 막아낸 케이스인데, 국경을 잘 막아서. 이 기사의 재밌는 점은 베트남에 대해서는 언급을 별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여간 기사에 좀 충실해 보면은 중국과 태국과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죠. 같은 나라들은 미국이나 유럽과 같은 서방에 비하여 코로나로 인해서 크게 망가지지가 않았는데 경제가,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같은 경우에 중국은 약 2.3%의 경제 성장을 어쨌든 가져왔죠. 다른 나라들이 마이너스를 가깝게 칠 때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시아 국가들이 좀 백신의 접종률에 대하여 조금 좀 방심을 한 측면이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미국하고 유럽이 빠르게 백신 접종을 하고 나가니까 경제 회복은 그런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방이 더 빠르고 강하게 이끌 가능성이 높다 하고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이게 국경을 막는 형태로 이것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비즈니스의 국가 간 이동이 조금 힘들어지고 국제 여행이 어려워지죠. 네. 그래서 아시아 국가들이 이렇게 집단 면역에 좀 늦어지게 되니까, 오히려 미국 이런 데가 서구가 더 이익을 많이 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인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아 국가들에서는 국경을 다시 오픈하는 것에 대하여 좀 두려워하죠. 왜냐하면은 백신 접종률이 아직 많이 뒤처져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이제 중국의 같은 경우에 재밌는 점은 원래 코로나가 발병하기 전에는 중국에서는 해외 관광객이 중국을 방문하는 것보다는 중국 관광객이 해외로 나가는 것이 더 훨씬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요새는 중국은 국경이 막히니까 관광업이 더 호황이라고 그래요. 호황. 왜냐하면은 국내적으로는, 왜냐하면 해외로 못 나간 중국인들이 자기 자국 내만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여행 오히려 흑자가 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좀 희한한 결과가 되겠어요. 네. 그러나 모든 나라들이 다 이런 것은 아니죠. 어려움을 겪는 나라들이 있죠. 네. 예를 들어서 호주 같은 경우를 보면은, 네, 여기 예를 보면은, 호주 같은 경우에 보면은, 호주가 호주 대학으로 유학을 가는 학생들이 많잖아요. 특히 이제 아시아권 학생들, 동남아시아 쪽에서도 많이 호주로 유학을 가는데, 베트남에서도 호주로 많이 유학하지, 그지? 그런데 그러한 해외에서 들어오는 유학생들에 의한 수입이 20%가 작년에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무 앞으로도 쉽게 회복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호주로서는 매우 심각한 문제다. 그래서 많은 아시아권 학생들이 호주 대신 영국이라든지 캐나다 대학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호주에서도 이게 쉽게 문을 열기는 좀 겁이 나고 국민들이 또 반발하고도 그러죠. 그리고 뉴질랜드가 호주 옆에 있는 좀 작은 섬나라죠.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 방역을 강력하게 한 나라로서 총 코로나 발생 인원이 2,500명 이하라고 그러죠. 근데 여기도 사실은 해외 관광객의 많은 경제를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타격이 크다고 합니다. 네. 5% 정도가 뉴질랜드 경제의 5%가 손실을 본다고 그러는데, 관광을 못하는 걸로 인해서 이게 작아 보여도 엄청난 숫자입니다.
경제가 휘청할 정도가 되는 것이고요. 네. 이 뉴질랜드가 이걸로 인하여 2022년도, 내년 중반기까지는 계속 타격이 있을 거라고 그러고요. 국경을 다시 여는 것도 국민들이 반발해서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권 나라들은 어쨌든 소나기는 피하고 본다고 그런 말이 있듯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갑작스럽게 발발하니까는 그거를 이렇게 국경을 봉쇄하고 철저한 방역을 통해서 빨리 막은 건 있는데 회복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집단 면역이 꼭 필요한데 그 방면에 있어서 늦는 바람에 피해를 보는 경우가 이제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clears throat> 미국이 그렇게 빠르게 경제를 회복하는 것 같아요. 물론 미국에서 국채 금리도 올라가고 있고 한데 일자리가 빠르게 회복하고 있죠, 미국에서. 또 이 보상 소비라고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억눌렸던 소비가 폭증하고 있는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그 일자리 회복이 모든 계층의 일자리 회복하는 건 아니고 약간 좀 싸구려 그런 일자리들이 먼저 회복되고 있는 불균형이 있는 건 사실이긴 하나 여전히 그래도 미국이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아시아권 나라에서는 집단 면역이 좀 약하다 보니까 늦어지니까 조금 이렇게 좀 환자가 조금만이라도 생겨도 다들 화들짝 놀래서 뭐 수백만 명을 수십만 명, 수만 명을 검사를 막 진행한다든지 그 지역을 막아버린다든지 하는 일이 지금도 비일비재하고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심리적인 문제가 역시 또 경제 회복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네. 태국이 심각합니다. 태국이. 여러분 태국, 타일랜드 많이 가보셨죠? 저도 태국을 가는 걸 굉장히, 굉장히 좋아했는데 태국을 못 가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바로 옆에 있는 나라인데, 여기서 제가 태국의 방콕은 1시간이면 비행기 타고 가는데 오히려 하노이에서 호치민 가는 것보다 더 가깝죠. 그런데 못 가죠. 국경을 막아버려서. 태국 같은 경우에는 경제의 20%가 이 관광업에 의존한다 그러기 때문에 타격이 엄청 큽니다. 엄청 큽니다. 그래서 태국 그 왕국이죠. 태국 왕국에서는 어떻게든지 간에 빠르게 올해 말까지 50%의 인구를 백신을 접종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그거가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고, 특히 푸켓 있죠. 푸켓 섬이 그 관광지죠. 굉장히 큰 타격을 입고 있고, 쿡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쿡 아일랜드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뉴질랜드와 호주, 하와이 사이에 있는 작은 섬 군도죠. 거기 같은 경우에는 무려 80%, 경제의 80%가 해외 여행에 의존하고 있으니까 망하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베트남의 경우에는 이제 타일랜드와 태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제 경쟁국인데요. 오랜 우방이기도 하지만은 사실 이 인도차이나에서 베트남과 태국은 경쟁국입니다. 태국이 굉장히 관광업에 더 의존하고 있고, 그런데 베트남의 이제 강점은 그에 비하여 그나마 다행인 것은 베트남은 산업 기반, 이 생산 기반, 이 공장들이죠. 공장들이 기반이 운이 좋게도 잘 갖춰져 있고 국경이 봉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도 공장 가동률이 뭐 문제가 없었고 서지 않았고 오히려 작년에도 한 4%인가 아마 5% 아마 성장했을 겁니다. 올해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그리고 베트남이 그 해외 그 관광객의 의존도가 태국에 비하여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관광에 의존하는 도시인 뭐 다낭 같은 도시, 다낭, 푸켓 이런 데는 많은 타격이 크나 기타 대도시들은 해외 관광이 좀 줄어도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다만 태국이 올 2021년도 7월에 이런 거를 타개하기 위하여 이제 백신을 접종을 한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입국을 허용할 예정이고 때문에 태국이 그렇게 움직임이 있으니까 베트남에서도 우리도 같이 7월부터는 태국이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백신을 접종한 외국인에 대해서는 입국을 좀 허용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의견이 베트남 여행 협회에서 나오곤 있으나 과연 그것이 정부에서 베트남 당국에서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는 변수입니다. 결국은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다 마찬가지로 생산 기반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 수출은 여전히 활성 잘 하고 있고, 오히려 중국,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들의 공장이 많이 멈춘 그런 기회를 타서 수출을 더 많이 생산해서 물건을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타고 있다. 그렇게 보는 시각이 굉장히 강하다. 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감사합니다.